세상을 이끌어가는 리더의 길은 언제나 힘겨운 여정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리더는 고난 속에서도 앞을 향한 전진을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수많은 실패를 통해 위대한 성공을 만들고 수직적인 지시가 아닌 수평적인 소통을 통해 구성원들과 함께 더 큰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기득산업은 리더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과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을 이끌어내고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는 위대한 비전을 만들어갑니다. The Road of Leader, 기득산업. 기득산업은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가치를 창조하고 구성원과 함께 공동 번영의 꿈을 향합니다. 인재를 중시하고 혁신적인 도전으로 성장 동력을 이끌며 고객 감동을 이끌어가는 글로벌 리더 기업으로 달려갑니다. 기득산업이 걸어온 길은 끊임없는 노력과 지속적인 성장을 통해 만들어온 신뢰의 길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경원 밴딩으로 시작하여 작지만 큰 걸음을 내딘 기득산업은 형강류 밴딩, 외판 고가공 사업 분야부터 일반 산업, 항만 하역 설비, 장치, 발전, 제철 플랜트, 건축용 대형 파이프 구조물, 조선 구조물, 해양 플랜트 등이 사업 영역으로 확대 발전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술력을 가진 세계적인 해양 플랜트, 외형 선형 가공 기업으로 성장 발전해왔습니다. 경남 김해의 본사와 제일 공장, 거제 공장 등 전체 이만 사천 평에 이르는 대형 사업장을 확보하고 있으며 press machine, roll bending machine, 형강류 bending machine, 용접 설비 및 기타 설비 등을 자체 기술을 통해 구축하여 안정적인 인프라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매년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끌어내며 연간 십팔만 톤의 생산 실적을 자랑하는 고객에게 믿음을 주는 탄탄한 기업입니다. 기득산업은 최고의 품질을 통해 세계 시장을 주도하는 최고의 길을 향하고 있습니다. 기득산업의 사업 영역은 조선 부분과 해양 부분, 플랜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외판 및 내외장 구조물의 밴딩과 성형 분야에서 국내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해양 설비 분야에서는 탁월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 조선 산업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플랜트 부문에서는 끊임없는 연구와 혁신으로 글로벌 기업을 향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득산업의 우수한 기술력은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국내 굴지의 글로벌 기업의 조선, 해양, 플랜트 부문에 최고 품질의 납품을 수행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파트너로서 유기적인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기득산업은 알앤디 사업에 지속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전담 기술연구소를 설치하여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을 선도하고 있으며 신제품 개발과 국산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총 스물세 건의 특허 및 실용신안, 디자인 등록 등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최고의 품질을 이끌고 원대한 비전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기득산업은 모두가 함께 만드는 더 큰 미래를 봅니다. 직원의 쾌적한 근무 환경과 복지를 위해 다양한 교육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독서와 취미 생활을 통해 창의적인 사고를 이끌어내고 진취적인 마인드를 통해 고객의 성공에 부합하는 진정한 리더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다양한 교육활동과 지원을 통해서 성장하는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고 더 큰 자신감을 가지고 고객의 바람을 이룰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십이 대 안전수칙을 기본으로 하여 관리자와 작업자가 합심하여 무재해 사업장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전제일 좋아 좋아 좋아.
더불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을 주고 자원봉사와 사회공헌 활동에도 앞장서는 행복을 나누는 기업 문화를 갖고 나가고 있습니다. 기득산업은 행복과 창조의 에너지를 통해 고객의 성공을 이끌어내는 최고의 기업으로 성장 발전하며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글로벌 리더의 길을 향해 갑니다. The Road of Leader 기득산업.